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와, 비가 어제부터 계속 전국적으로 오는 것 같아요. 저는 처음으로 다육이 비를 맞춰봅니다. 어제 제가 걸이대에 다 내놓고 갔는데 저녁에 오니 많이 젖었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물을 머금은 아이들은 빼내고 다른 아이들을 이렇게 교체해 줬거든요. 그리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밤새 먹은 아이들을 또 끄집어내고 또 다시 교체를 해줬답니다. 이렇게 보통 뭐 키핑장이나 이런 데들도 다 수도관수를 하잖아요. 하우스로 돼 있기 때문에. 하지만 이렇게 비를 맞출 수 있을 때는 비를 맞춰주면 아이들이 잎장도 커지면서 뿌리도 건강해지고 줄기도 건강해지고 이렇게 비에 그 3대 영양소가 있다고 해요. 그래서 보통 이렇게 비를 맞추면 아이들이 죽다가도 살아나고 이런답니다. 내 환경이 비를 맞출 수 없는 환경이라서 저도 4년 동안 5년 동안은 이렇게 비를 맞춰본 적이 없습니다. 근데 이렇게 처음으로 비를 맞춰보니까 제가 아이들한테 어떤 영양제를 주면서 <laughs> 호강을 시킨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우리 이렇게 걸이대 저도 처음은 했지만요. 걸이대에 꼭 이렇게 햇빛을 쪼이고 달구려고 하는 것보다는 하나 정도 해서 이렇게 비 오는 날 비관수만 교체로 해주면서 문 닫아놓고 싶을 땐 닫아놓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오늘 아침에는. 저도 그 전에 이렇게 하나 정도 해서 비례도 맞춰볼까 했는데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별거 아닌데도 해보니 정말 쉽고 간단하더라고요. 근데 막상 하기 전에는 번거롭고 이걸 뭐하러 하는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해놓으니까 쓰든 안 쓰든 근데 해놓으면 쓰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비관수를 하니까 정말 아이들이 건강해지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정말 지금 한 아침에도 한바탕 또 골라서 이렇게 또 했고요. 저쪽에는 아직 이제 골라내지 못했어요. 아직 물 먹지 못한 애들 다시 낮에도 교체할 거고요. 제가 오늘은 출근을 안 합니다. 제가 요양보호사를 하잖아요. 근데 어르신들이, 제가 케어하는 어르신들이 다 병원에 계세요. 그래갖고 어제 한 분은 응급실에 가셨는데요. 응급실에 가보니 예전에는 사고 나서 이렇게 젊은 분들이 사고 나서 온 분들이 많았어요. 응급실에 꽉 차고 이랬는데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응급실을 처음 가봤는데요. 다 어르신이세요. 다 그냥 숨 못 쉬고 막 이렇게 돌아가시기 일보 직전 그런 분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어르신들 음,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디 가나 다 어르신들이 이제 이렇게 차지하고 있잖아요. 요런 아이들은 제가 요 아이는 오늘 아침에 들여놨고요. 요 아이들은 어제 저녁에 이제 들여놨답니다. 이렇게 요 아이들은 네, 빗물을 먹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지금 되게 흐뭇해하고 있습니다. 빛감은 많이 빼주겠죠. 빛감은 문제가 없어요. 그죠? 이렇게 건강해지기만 하면 된답니다. 와, 아무튼 요 아이 패러독스 이 꼬지로 했잖아요. 와, 어쩜 이렇게 아이가 따글따글하면서 원종 패러독스라잖아요. 이게 이야, 정말 예뻐요. 이게 새빨개지면 어느 그 다육이보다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비가 오늘도 종일 올 것 같아요. 이렇게 실컷 오고 나서 보통 한 여름에는 일주일 간격으로 비가 오고 이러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이 거리대에서 자연스럽게 비를 맞으면 그게 물 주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보통 식물들이 1주에서 2주가 물주기 텀이거든요. 근데 이 다육이들은 거의 열흘에서 2주 이렇게. 아무튼 이 다육이는 부지런하면 죽이는 것 같아요. 식물들은 부지런하면 죽여요. 물을 많이 주면 과습이 돼서 죽기도 하고 균도 생기고 그렇다고 해요. 그래, <laughs> 못 살게 굴면 아이들이 건강하지가 않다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초창기에는 왜 이렇게 못 살게 굴었는지 몰라요. 시간만 나면 만져보고 물 주고 자꾸 이렇게 하니까 아이들이 과습이 되고 죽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눈으로만 보시고 해줄 거는 별로 없습니다. 이렇게 관찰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좋다고요. <laughs> 저도 다 경험한 나머지인데요. 우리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론은 알고 있지만 마음이 잘 안 되잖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정상이에요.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 오래오래 살려 놓으면 이렇게 이런 색감을 내준답니다. 요 아이도 빗물 먹고, 아, 너무 예쁘다. 아주 예뻐요. 이런 아이들은 너무 짱짱해서 빗물이 아까워도 주지는 못하겠어요. 요 아이들이 빗물을 흠뻑 먹었어요. 어제 밤새 먹었거든요. 이렇게 밤새 먹고 이제 제가 이렇게 들여놨답니다. 요 산호수잖아요. 산호수 요 아이 빗물 엄청 흠뻑 먹었어요. 엄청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. 꽃눈이도 제가 이제 며칠 만에 들여왔어요. 빗물도 먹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들여왔고요. 저기 요 아이 휴비스인가? 요 아이, 또 요 아메스트로 근무지, 문가드니스, 문가드니스 너무 이쁘네요. 요런 아이들 물을 흠뻑 먹었답니다. 저는 오늘 이렇게 출근을 안 하기 때문에 아이들, 걸이대 아이들을 교체를 해주면서 오늘은 빗물 관수를 흠뻑 해줄 겁니다. 옥상이나 이런 데 있는 분들은 정말로 아이들이 골고루 처음부터 하나같이 다 이렇게 물을 먹으니까 엄청 편하게 물을 먹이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물을 비 올 때마다 먹이진 않겠죠, 옥상도? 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과습이 되지 않을까요? 이 아이들이 빗물 먹고 다음날에 해가 쨍쨍 뜨면 아이들이 소독도 되고 그렇게 건강해진다고 해요. 이 식물을 키우다 보니 빗물도 중요한 걸 알겠고요. 햇빛도 중요한 걸 알겠고요. 모든 거 이렇게 많은 걸 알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살면서 모르는 것이 이렇게 많을까요? 요 아이는 이제 제가 이렇게 여기다 옮겨 줬었는데 이제는 바로 물 먹고 아이가 더 이렇게 활착을 하고, 예, 이제 이 아이는 제가 갈아준 지 얼마 안 돼서 그냥 뿌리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갈아줬거든요. 그랬더니 요 화분에 이제 맞게 제가 갈아줬어요. 아이가 건강하게 아주 입장을 크게 만들고 있답니다. 요 화이트 그린이도요, 이제 이렇게 이 아이들이 살아나고 있답니다. 이렇게 조금 아이가 컨디션이 안 좋다 하더라도 좀 기다려 봤다가 이렇게 이제 잔뿌리가 나오잖아요. 그럴 때 물을 흠뻑 여러 번 이제 주면 이렇게 다 살아나더라고요. 아이들이 웬만하면 가지는 않아요. 너무 성급하게 결론 내리고 이러면 버릴 수 있고 갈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렇지 않고 오래 좀 관찰을 하다가 그늘에다 놨다 또 이렇게 물도 주었다 하시면 아이들 보내지 않고 계속 키울 수가 있답니다. 요게 이든 스노우예요. 이든 스노우가 물은 잘 안 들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로제트는 꽃 모양으로 되게 예쁘더라고요. 예쁘죠? 이런 하월시아도 한번 빗물을 좀 맞춰 보려고 합니다. 오늘 요 아이들은 물 주는 타임이거든요. 그래서 빗물 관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요 아이 라디칸스도 빗물 좀 주고 그렇게 해볼 겁니다. 요 아이는 뿌리가 없는 아이라 주면 안 되겠죠? 천재전성 이렇게 다 금이면 얼마나 좋았겠어요. <laughs> 그래도 요 하나가 금이라는 게 신기합니다. 이렇게 아이들 물관수 이제 오늘 실컷 하고, 우리 이웃님들도 빗물을 맞출 수 있으면 빗물을 맞춰주면 좋겠죠. 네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즐거운 날입니다. 감사합니다.